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리고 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산상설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그 구 절과 십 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에 해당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인 주기도문에 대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이 시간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절에 나오는 이 주기도문의 첫 문장을 보게 되면은 예수님은 우리더러 하나님을 아버지, 대문자로 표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십니다. 아버지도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 우리 아버지가 하늘들 안에 계신 분임을 말씀하시면서 하늘이라는 말을 복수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개역개정 성경에는 단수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에서는 분명히 복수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십 절 말씀에서도 볼 수 있겠지만 이 하늘이라고 하는 단어가 또 나옵니다. 그런데 이 십 절에서 사용된 이 하늘은 단수로 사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같은 이 기도문 안에서도 십 절의 하늘은 단수인데 왜 구 절에서는 복수로 사용을 하셨을까 하는 그러한 질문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상식으로도 이 하늘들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하늘이라고 단수로 사용하는 것이 우리의 상식에도 더 맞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대한 이 해석을 설명하는 이 주석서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어떤 해석자들은 바울이 말한 이 셋째 하늘, 여기에 화면에 나와 있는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을 예로 들면서 하늘의 여러 층위를 가정하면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하늘이 복수로 사용이 된 것은 우리 아버지와 연결이 된다, 이렇게 봐야 맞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면서 왜 새삼스럽게 하늘들 안에 계신 분으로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계실까 하는 질문을 또 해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하늘 안에 계신 분으로 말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육 장 육 절에서 말씀하신 은밀한 것 안에 계신 분으로 말한 것과 깊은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은밀한 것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를 알면 이 하늘이라고 하는 이 말도 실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 절을 해석할 때 이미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은밀한 것이란 말에 이 것에 해당되는 이 단어의 관사는 중성입니다. 이 중성 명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중성 명사라고 하면은 얼른 생각나는 것이 영, 이 프뉴마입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우리 마음의 이 영적인 차원을 은밀하다고 보고 그 은밀한 것을 여기서는 하늘이라는 말로 또 다르게 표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비행기를 타고 높이 올라가야 이룰 수 있는 그러한 하늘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깊은 곳으로 가야지만 이룰 수 있는 그러한 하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 은밀한 자리, 그 무의식의 깊이에 하나님의 영으로 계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은밀한 것 안에 계시는 분인 하나님을 하늘 안에 계신 분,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각 사람마다의 이 마음속에 하늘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실 수 있는 이 영적 차원이 각 사람마다 내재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저마다의 마음속에 품어져 있는 그러한 하늘이기 때문에 그 하늘을 복수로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버지라고 하는 호칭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함으로써 기도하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 즉 자녀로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을 새삼 기억하게 하려는 그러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바를 가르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깨달은 분이셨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나오는데요. 따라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이렇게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평소에 늘 하셨던 이 예수님 자신의 기도가 바로 이 주기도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당신이 추구하시는 것을 이제 제자들도 추구하고, 그리고 또 성경을 보고 있는 우리도 추구하며 살라고 이런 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게 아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고 보면은 기도의 내용 자체도 한결 우리 마음에 와 닿는 그러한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우리 아버지여 그 뒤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 구절입니다. 이 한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추구할 것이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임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신의 이름이라고 하는 이 말에서부터 우리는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헬라어 원문에는 오노마수라고 해서 이 당신의 이름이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를 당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국 사람의 정서에는 맞지가 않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감히 윗사람을 당신이라고 부르는 것을 우리는 좀 불경하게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 이 개역 개정을 보게 되면은 아예 이 당신이라고 하는 단어를 번역하지 않고 이 빼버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직역을 한 것을 보면은 당신의 이름이라고 나오지만 개역 개정을 보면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되면은 거룩해져야 할 이름이 누구의 이름인가 좀 모호해질 그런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현대인의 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 당신의 이름을 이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이렇게 의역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말씀이 기록된 원문에 충실하기보다는 우리나라 교인들의 그 정서를 지나치게 감안해서 이 번역을 한 그러한 결과입니다.
이 기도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러한 기도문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현재 교회들이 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기도라고 하는 거에 더 집중을 한 그러한 번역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기도문의 어떤 그 원, 근본적인 뜻보다는 말해지는 말, 우리가 좀 받아들이기 좋은 말, 뭐 그런 것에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산상설교를 우리가 공부를 지금까지 해보면서도 알 수 있지만 산상설교 안에도 벌써 이 성경의 원문이 제대로 번역되지 못한 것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잘못 번역된 내용이 많은데 무슨 자신감으로 성경의 말씀대로 행하자 뭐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 사실은 좀 자신이 없고 좀 목사로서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걱정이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암튼 그렇다면 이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 뜻을 알아야 제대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신 이 기도문인데, 그래서 해석이 필요하고 또 필요해서 해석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해지게 하소서라고 하는 이 거룩하게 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헬라어는 여기에 보시면 하기아조입니다. 이 하기아조는 이 삼 인칭 단수 명령법 단순 과거 수동태입니다. 먼저 이 수동태니까 거룩해지다, 이 거룩하게 되다 라고 번역하는 것이 옳습니다. 물론 이 수동태의 주어는 당신의 이름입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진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떤 그 주석서에 보면은 그 주석서에 그 해석을 한 해석자들은 이 수동태를 신적인 수동태, 물론 헬라어에는 이 수동태가 좀 대부분이 신적 수동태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저도 산상설교를 공부해 오면서 신적 수동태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죠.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수동태가 나오니까 당연히 신적인 수동, 신적 수동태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하나님이 주어라고 잘못 생각하는 그러한 잘못을 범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은 이걸 신적인 수동태로 보게 되면은 기도는 우리가 하고 있는데 하나님 자신이 당신의 이름을 스스로 거룩하게 하시라 이렇게 명령하는 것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못을 박기까지 하는 그러한 해석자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각별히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은 명령법에 대한 이해입니다. 헬라어에서 이 명령법이라고 하는 것은 명령뿐만 아니라 어떤 기원, 어떤 소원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도문의 명령법이 쓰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명령법이 여기서는 단순 과거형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과거형으로 명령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헬라어의 어법상에서 이 시제는 별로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도리어 삼 인칭 명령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문제입니다. 명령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인칭이 따르게 마련인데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거니까 이 인칭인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삼 인칭으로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언어 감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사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구절만이 아니라 다음에 이어지는 십 절에서 당신의 나라와 당신의 뜻을 말할 때도 이런 특이한 어법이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감안해 보면은 이 삼 인칭 명령법에 대한 이해는 주기도문의 전반부를 해석하는 데에 아주 결정적인 열쇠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헬라어에서 삼 인칭 명령법으로 표기된 문장을 이해하고자 한다면 명령, 아까 기원도 들어있다라고 했죠. 헬라어에는 이 명령 또는 기원하는 자가 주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는 하지만 이 기도 속에는 기도의 주체인 화자의 다짐이 내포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당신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를 다짐하는 그러한 이 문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더 풀어서 말하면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 다짐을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아버지의 이 아들 혹은 딸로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도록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다짐이 들어있는 그러한 기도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이 기도를 해왔으면서도 우리는 예배 시간마다 이 기도를 하죠. 이렇게 많이 기도를 해왔던 주기도문인데 이 기도대로 살지 못한 우리 자신을 돌이켜 뉘우치지 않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아버지를 욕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나를 통해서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하겠나이다 라고 기도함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번역 자체도 거룩해지게 하겠나이다 라고 고쳐야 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은 바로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다짐이고 추구가 들어있는 기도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추구가 다음 구절인 십 절에서는 당신의 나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거룩할 수 있고 우리를 통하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질 수 있는지를 질문하는 그러한 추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라고 하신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십 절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려면, 다시 말해 자녀들의 이 거룩한 삶을 통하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지게 하려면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오기만을 기다릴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도 아닙니다. 오다라고 하는 이 동사 에르코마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르코마이라고 하는 이 동사도 삼 인칭 명령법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화자의 다짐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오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다짐인 것입니다. 내가 이 기도 드리는 사람이 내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당신의 나라가 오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다짐의 기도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는 자의 기도인 셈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당신의 나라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도 제대로 해결되지 못한 그러한 신학적 주제입니다.
이 서양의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나라 도래를 이야기하면서 종말론과 연관지어서 설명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단 종파들이 나타나 종말을 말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기들은 하나님의 나라 도래를 이야기할 때 종말론과 연관지어서 설명을 하면서 이단 종파들이 종말론을 이야기하면은 그건 잘못된 것이라고 주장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독교의 이 신앙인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에 대한 어떤 깊은 고민이나 책임감이 없는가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단들이 나쁘게 사람들을 미혹한다, 유혹한다 이렇게는 지적을 하지만 그게 성경적으로 뭐가 그렇게 잘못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지적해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찾아본 성경 구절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귀신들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위에 임하였다, 도달하였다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으로 귀신들을 쫓아냄으로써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와 있음을 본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의 나라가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아주 분명하게, 자명하게 보여주는 그러한 구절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다스리시는지를 이 말씀이 깨닫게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으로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마가복음 구 장 일 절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는 아주 결정적인 열쇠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오는 것을 보기 전에는 결코 죽음을 맛보지 않을 사람들도 있다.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의 능력, 이 권능이 하나님의 나라와 연관되어서 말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앞에서 말씀드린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그리고 마가복음 구 장 일 절 이 두 구절만으로도 영과 능력과 나라의 상관성이 분명해진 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면 그 영으로부터 하나님의 권능이 생겨나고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무언가를 행할 때 그게 곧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영을 받음으로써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영의 권능으로 행하며 하셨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위와 삶 자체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을 몸소 드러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현시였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겠나이다 라는 이 기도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임재하기를 바라는 기도이며 그 영의 권능으로 우리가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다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영과 권능과 나라가 의미상으로 상호 연관되어 있음을 보아낼 수 있어야 당신의 나라가 오게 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이 기도의 뜻이 분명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오게 할 수 있는 그 영이 구체적인 우리의 삶 속에서는 어떻게 확인되고 또 어떤 식으로 드러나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적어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이 인간의 내면에서 어떻게 감지될 수 있는지 기도하는 사람으로서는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이어서 당신의 뜻을 말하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추가로 더 공부해야 할 것이 있어서 십 절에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